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불리는 그곳, 그곳에 가면 머리가 똑똑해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곳이 알고 싶다 일일 브이제이 나래가 그곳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대치동 학원가인데요. 여기도 학원, 저기도 학원, 이렇게 수많은 학원들 사이에서 제가 한번 그곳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한번 가볼게요. 어, 수상한 건 없어 보이는데요. 학생들은 어디 있는 거죠? 어, 어, 저긴가? 어? 아, 여긴가 봐요. 어, 언뜻 보면 피씨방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팔에 뭘 차고 있네요. 어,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 있어요. 혹시 구르미 그린 달빛의 박보검 아역 정윤석 아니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역배우 정윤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 훈련 받고 있었어요.
어, 훈련이요? 어떤 훈련이죠?
집중력 훈련이요. 어, 집중력 훈련 받기 전에는 뭔가 공부도 하기 싫고 게임하고 싶고 그랬었는데 집중력 훈련 받은 이후로 공부가 훨씬 재밌어졌어요.
에, 아까 보니까 무슨 게임하는 것 같던데요?
아, <laughs> 아니에요. 집중력 훈련 받은 이후부터 전보다 설- 성적도 훨씬 올랐어요.
어, 혹시 훈련 받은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한 삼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신기하네요. 어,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우선 팔에 측정기 착용하시고 이제 프로그램이 시키시는 대로 하면 이따가 집중력 수치가 도표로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직접 집중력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집중력이 이만큼인가 봐요. <laughs> 육십구 퍼센트. <laughs> 집중력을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데요. 어떻게 해야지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지 우리 뇌움교육의 서 원장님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움교육 다니는 친구들이 뇌움교육 다니면서 머리가 좋아졌어요 라고 말을 하고 다니거든요. 혹시 그 비밀 알 수 있을까요?
네, 정확히 말하면 머리가 좋아졌다라기보다는 집중력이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집중력이 높아지면 학습량도 늘어나고 학습 속도도 빨라지고 학습할 때 유의한 것이 많기 때문에 머리가 좋아졌다라고 말을 하나 봐요.
그러면 집중력이 높아지면 성적도 오르겠네요?
그렇죠. 집중력의 차이가 일 등과 꼴등의 차이거든요.
집중력이 학습을 할 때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시작할 때도 집중력이 필요하고 시작을 하게 되면 기억하는, 학습한 내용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돕는 게 집중력이에요. 그 차이 때문에.
일반 교육과 뇌움 교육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반 교육은 지식을 전달하는 데 주 목적이 있고요. 뇌움 교육은 아이들의 두뇌 성장 발달을 돕는 데 그 목표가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매일 오게 되면 브레인 코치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오늘의 상태와 그 다음에 두뇌 상태들을 상담하고 측정을 하게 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오늘의 어떤 훈련 목표와 어, 교육의 목표를 설정하게 됩니다. 또한 뇌움 교육에서는 어, 어, 학습을 위한 이제 최상의 기능인 이제 집중력, 기억력, 사고력들을 개발하기 위한 두뇌의 과학적인 어, 프로그램들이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어, 생각과 어, 의견을 논리적으로 좀 표현하는 방법, 그 다음에 타인들의 이제 생각과 이런 것들을 유연하게 경청하고 받아들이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단순한 어, 학습을 넘어서서 좀 미래형 인재들에게 필요한 그런 어, 학습 능력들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움 교육을 아직 다니지 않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집중력을 높여서 일 등 하고 싶은 친구들, 뇌움교육으로 빨리 오세요.